여기 계실까요? 공통 질문으로 혹시 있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? 어, 따로 하실 질문은 없으신 건가요? 한 분만 제가 뽑으려고 했는데 만약에 질문이 없으신 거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짜 없나요? 어, 네. 제가 마이크 드릴게요.
그 음식 그 추첨해가지고 만든 거 오뚝 음식들 중에 혹시 드셔보셨는지랑 혹시 드셔보셨으면은 제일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있는지.
아, 네. 요거는 저희, 저희 주장님께서 대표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 일단 다, 다 먹어봤고요. 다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쵸비 비빔면이 좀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제일 일단 네, 저점도 되게 높고 비빔면이 <laughs> 네, 그냥 되게 제일 맛있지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네, 그래서 그랬었습니다.